7월 3일 월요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란 제목으로 잠언 1장 20에서 33절의 말씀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의 시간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정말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가 있길 원합니다. 이 잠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말씀이 들리기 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이 들려지기 원하고 복음이 들려지기 원합니다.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본문의 말씀입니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니라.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도움말입니다. 어귀는 드나드는 목의 첫머리입니다. 광풍은 미친 듯이 사납게 부는 바람입니다. 대저는 대체로 보아서 또는 무릇이란 뜻이나 여기서는 왜냐하면으로 읽어야 합니다. 퇴보는 여기서는 반역과 타락을 뜻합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지혜는 곳곳에서 그 소리를 들려주지만 어리석은 자들과 거만한 자들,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합니다. 지혜의 말씀을 듣기 싫어하고 책망을 받지 않은 사람들에게 재앙과 두려움이 임합니다. 그러나 지혜의 말씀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 없이 안전합니다. 오늘의 중보기도입니다. 교사와 학생들이 세상의 교만을 본받지 말고 책망을 잘 듣고 돌이키는 겸손을 배우게 하옵소서. 아멘.
본문 해설입니다. 첫 번째, 어리석음 20에서 23절의 내용입니다. 지혜는 우리 삶 곳곳에서 그 주인이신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소리 높여 나타냅니다. 하지만 교만한 인간은 그 외침이 듣기 싫어 귀를 막습니다. 이에 지혜는 이 어리석음을 지적하여 드러내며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고 외칩니다. 지혜의 말씀을 미워하며 거부하는 어리석음의 뿌리는 거만입니다. 거만은 자신이 틀렸음을 인정하기 싫어 스스로 옳다고 우기는 것입니다. 잠깐 부끄러움을 당하더라도 내 그릇됨에 대한 책망을 듣고 돌이키는 것이 지혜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도저히 동의할 수 없는 비판이나 너무 듣기 싫어하는 책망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재앙과 두려움 24에서 30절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예배와 큐티, 지체의 권면뿐만 아니라 일상의 여러 말을 통해 듣고 돌이키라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듣기 싫어하는 나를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재앙과 두려움으로 임하는 여러 사건과 사람을 통해 내 어리석은 고집을 꺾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나에게 재앙과 두려움이 임하기 전에 애타는 심정으로 경고하십니다. 그때는 아무리 불러도 대답하지 않겠고 아무리 찾아도 만나지 않을 테니 제발 지금 돌이키라는 말씀은 주님의 애끓는 사랑의 외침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주님의 경고의 말씀에 담긴 애끓는 사랑이 느껴집니까? 나는 이 경고의 말씀을 무시합니까? 듣고 응답합니까? 세 번째, 평안과 안전의 비결 31에서 33절의 내용입니다. 지혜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든 미워하며 무시하든 그 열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의 불순종은 잠시 그를 우쭐하게 하지만 사실 이것은 퇴보와 안일입니다. 그리고 그 열매는 죽음과 멸망입니다. 반면 지혜로운 자의 순종은 잠시 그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듯하나 사실 이것은 평안과 안전을 가져다 줍니다. 이처럼 주님은 내가 할 수 있는 선택과 그 결과를 미리 보이시며 내가 어떤 길로 가야 할지 알려주십니다. 평안과 안전의 비결은 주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주님이 보장하신 평안과 안전을 누리고자 지금 내가 꺾어야 할 자존심은 무엇입니까? 오늘 기도하기는 내가 더 옳다고 여기며 주님의 말씀은 물론 지체의 말을 무시했던 저의 어리석음을 책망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의 교만한 불순종에 대해 강하게 경고하실 수밖에 없는 주님의 애타는 사랑에 저도 화답하기를 원합니다. 자존심을 버리고 말씀에 순종하여 평안과 안전을 누리게 하옵소서. 아멘.
등에 새긴 행위의 열매란 제목으로 강영창님의 묵상 간증입니다. 회사에서 해외 출장을 가게 되면 저의 반복적인 행동 패턴이 나타납니다. 출장을 떠나기 전날 이번에는 음란의 유혹에서 꼭 승리하고 돌아오겠어 라며 가방에 신앙서적을 넣고 다음날 자신있게 출발합니다. 그러나 돌아와서는 한 번도 펴보지 않은 신앙서적을 그대로 책꽂이에 꽂고 그주 교회 공동체 모임에 가서 사실은 이번에도 넘어졌습니다 라며 부끄러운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10년 전 저는 공동체에서 숨기고 싶은 저의 음란죄를 처음 고백한 후 새 사람이 되었다고 생각했지만 실상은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였습니다. 한 번은 베트남 출장을 가서 바쁜 일정을 소화한 후 주말 저녁에 휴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한가로이 숙소 근처를 거닐던 저는 호기심에 마사지를 받으러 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도 쾌락에 중독되어 재방문했고 그렇게 며칠간 계속 마사지를 받다 보니 결국 등에 통증이 오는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때라도 그만 멈춰야 함에도 저는 마사지로 멍을 풀 수 있을 것이라 합리화하며 음란을 끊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제 등에 새겨진 시퍼런 피멍을 보고서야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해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결국 출장을 마친 후 소그룹 모임에 가서 또다시 저의 죄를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은 코로나19 이후로 해외 출장이 막히게 하셔서 저의 음란을 한동안 막아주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음란이 끊어졌다고 안일하게 마음먹는 순간 언제든 다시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출장을 가기 전에 공동체 모임에서 저의 연약함을 먼저 나누고 기도를 부탁합니다. 가끔은 이전에 부끄러운 죄를 고백하기 싫은 마음도 듭니다. 하지만 저의 이 죄 고백이 음란의 유혹에서 공동체 지체들을 떠올리게 하며 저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든든한 울타리임을 인정합니다. 이분에 적용하기는 출장을 가게 될 때마다 공동체에 미리 중보기도를 요청하겠습니다. 음란의 유혹에 또 넘어져도 제가 힘을 잃도록 숨기지 않고 공동체에 고백하며 회개하겠습니다. 입니다.